안녕하세요, 이대희 감독입니다. 예, 오늘은 그 한편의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그 캐릭터들이 어떤 고민들을 하고 어떤 과정들을 하면서 만들어지는지 좀 소상하게, 그 일전에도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조금 더 더 디테일하게 영화 스트레스 제로에 등장하는 주인공들을 예제로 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캐릭터라고 하면은 이 화면에 있는 것처럼 그림을 생각하는데요. 애니메이션을 영화라고 봤을 때 등장하는 그 인물, 영화에 등장하는 그 배우라고 할 수 있어요. 배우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와 얼굴 생김새, 그 외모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 배우가 갖고 있는 어떤 퍼포먼스, 몸동작이나 표정, 이런 연기가 있을 거고, 또 이런 목소리의 연기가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합해져서 한 사람의 배우가 표현하는 어떤 퍼포먼스가 나오겠죠. 한 배우가 담당해야 될 예술의 영역을 애니메이션에서는 세 부분으로 나눠서 이 작업들을 만들어 갑니다. 배우의 외형에 해당하는 부분이 캐릭터 디자인이 되겠고요. 배우의 목소리 연기 부분은 성우분들과 감독이 같이 만들어가는 거겠죠. 그리고 캐릭터의 동작, 어떤 신체 표현이나 표정 연기, 이런 부분들은 애니메이터들이 만들어갑니다. 근데 오늘 다룰 부분은 하나의 캐릭터를 형성하는 이 세 가지 부분 중에 어, 전반부에 해당하는 음, 캐릭터 디자인이라는 영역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이 스토리상에 해당하는 인물의 성격이나 인물의 외형에 해당하는 어떤 키워드들이 있겠죠. 예를 들면 짱돌 같은 경우는 직장인이고 사십 대 아빠고 뭐 활달한 성격에 움직이는, 몸을 써서 움직이는 어떤 스포츠 같은 걸 좋아하고 열정적인 성격, 뭐 리더십도 있다, 이런 키워드가 있을 거예요. 그 캐릭터가 갖고 있는 키워드를 바탕으로 컨셉 디자인이라는 또 공정이 진행이 돼요. 이 영화에 맞는 이 인물은 어떤 느낌일까를 찾는 거죠. 그래서 찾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굉장히 자유롭게 쓰리디 애니메이션, 투디 애니메이션, 실사 영화 뭐 이런 것이 국한되는 게 아니라 자유롭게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 사십 대의 삼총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었어요. 처음에. 그 이 과정에서는 뭐 한 명의 아티스트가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의 아티스트가 진행을 하기도 해요. 규모가 큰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러 명의 컨셉 아티스트들이 그런 부분들을 잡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일단은 <clears throat> 초반에 잡았었던 이 부분들이 이제 좀 그러니까 다른 컨셉으로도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지금 이 컨셉 아티스트가 진행한 이 부분을 보고 어, 영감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컨셉 디자인 단계에서는 디렉터나 이런 사람들이 영감을 받고 어떤 어, 괜찮겠다, 그 최초의 이미지들을 찾는 단계니까, 지금 보시는 이런 이미지를 봤을 때 어, 영화의 분위기가 나오면서 어떤 인물의 성, 느낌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컨셉 아티스트가 잡은 이 이미지가 지금 최종 영화에 등장하는 이미지랑은 많이 다르지만은 선택이 된 거죠. 이 이미지가 괜찮겠다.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제 초기 이제 컨셉이 정해지면은 아, 이런 인물 방향성이 조금 구, 구체화된 거죠. 그래서 짱돌은 이런 묵직하고 다부지고 이렇게 눈썹이 진하고 이런 인물들일 거, 이런 인물일 것 같다. 그리고 타조는 이런 인물일 것 같다. 또 고박사는 이런 인물일 것 같다. 이렇게 이런 안경, 안경을 끼고 있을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선택된 이제 최초의 컨셉 아트가 결정이 되면은 이 컨셉을 바탕으로 그 다음 단계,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캐릭터 디자인이라는 단계가 진행이 돼요. 이 단계에서는 이제 이렇게 찾아진 이미지를 바탕으로 조금 더 이제 저희가 최종적으로 결과물을 낼 애니메이션이 쓰리디 애니메이션이니까 쓰리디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캐릭터처럼 구체화되는 거죠. 이 단계에서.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단, 요 단계에서 뭐 굉장히 그러니까 많은 디벨롭 과정을 거쳐요. 수정도 많이 되고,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그림이 이렇게 결정이 돼서 나오는 거죠. 이제 음, 여기가, 여기까지가 이제 캐릭터 디자인 단계에서 투디 그림으로 하는 단계에서 이제 절반 정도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걸 바탕으로 이제 우리 영화에는 이제 쓰리디 이미지로 나오기 때문에 쓰리디 캐릭터로 바뀌는 이제 작업을 해요. 이 과정에서 이제 뭐 모델링 과정, 피부나 머리카락, 옷의 질감, 그리고 그 색깔, 빛에 반응하는 정도, 뭐 이런 것들을 그 쉐딩이라고 하는데, 이 쉐딩 단계, 그 다음 단계로 rigging이란 단계, 이렇게 세 단계를 거쳐서 캐릭터가 조금 더 더 쓰리디 캐릭터에 맞춰서 구체화되죠. rigging이라는 단계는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모델링이나 쉐딩으로 캐릭터의 외형을 만들었으면 그 안에 뼈와 근육을 심어서 붙여주는 거죠. 그 애니메이터들이 이 캐릭터를 갖고 움직여서 연기를 할 수 있게 붙여주는 과정을 하는 거예요. 그런 골격이나 근육 부분이 이 인물이 나중에 이제 뭐 연기를 한다거나 이럴 때 외형적으로도 이미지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rigging 단계도 굉장히 중요한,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지만 이렇게 캐릭터 디자인 영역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쨌든 <clears throat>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캐릭터가 이렇게 만들어져요. 이 단계에서도 또 디벨롭을 많이 하죠. 디벨롭을 한다라는 거는 그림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쓰리디로 팍 한 번에 바뀌는 게 아니라 바뀌면서 수정을 많이 한다는 뜻이에요. 이 그림의 느낌에서 쓰리디의 이 캐릭터로 바뀌면서 어, 느낌이 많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수정하고 또 업그레이드하고 이런 과정들을 거칩니다. 그래서 이런 또 지난한 과정들을 거친 다음에 이제 어, 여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라 카메라 테스트라는 부분, 그러니까 실제로 영화에서 움직이고 나왔을 때 어떤 느낌이 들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테스트를 하는 거죠. 이거는, 이거는 이제 공개되지 않았던 트레일러인데, 이 과정을 거치고 이제 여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테스트를 거친 다음에 이 단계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다시 또 이 차로 디벨롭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물론 뭐, 어, 딱 보니까 괜찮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니까 주인공 캐릭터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한 방에 나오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단계에서 또 수정을 합니다. 보면은 이 주인공 짱돌 같은 경우는 지금 최종적으로 영화에서 나온 이 이미지랑 좀 많이 다르죠. 이 상태에서 보고 이, 이런 코가 이렇게 드워프 코처럼 이렇게 둥그레진다거나 이런 부분들 인상이 좀 더 사납고 어, 조금 비호감인 것 같다 이런 의견들이 있어서 또 수정을 거치는 거죠. 물론 이제 투디 그림 단계에서 수정을 하면 더 경제적으로 할 수 있지만 제 경험상 그게 한 번에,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단계에서 또 수정을 합니다. 그래서 또 성형수술 및 이 화장을 고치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더 코 모양도 조금 더 더 예뻐지고 눈썹도 좀 더 다듬어지고 피부색도 좀 더 이렇게 건강하고 디자인이 디벨롭 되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오면 사실 외형에 해당하는 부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캐릭터 디자인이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단계까지 오면은. 근데 이 단계가 제가 보는 캐릭터 디자인에서는 삼분의 일 정도 된 단계입니다. 영화에서는. 저는 캐릭터의 디자인 완성은 이제 이 인물이 어떤 목소리 톤을 냈고 어떤, 어떤 제스처를 하면서 얘기를 하고 어떤 버릇이 있고 어떤 표정을 짓고 거죠. 그거는 뭐 그 애니메이터 분들이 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디자인이 되어야 됩니다. 그 캐릭터. 예를 들면은 그 또 오해영이란 드라마에서 이렇게 이 서현진 배우님이 안녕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안녕을 하죠. 지금 이 동작을, 이 동작은 보통은 안녕을 할 때 이렇게 하는데 이 인물은 이런 식으로 굿바이 인사를 한다. 이런 것 자체가 디자인인 거예요. 캐릭터가 디자인이 되는 거예요. 우리 스트레스 제로로 예를 들면 고박사 같은 경우는 뭔가 이렇게 항상 연구를 하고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살이 찌고 이렇게 어깨가 둥그렇게 이렇게 되고 거북목처럼 이렇게 돼 있는, 앞으로 모아서 이런 동작을 자주 하는 이런 인물이 되는 거죠. 이거 자체가 어떤 디자인이고 이 캐릭터를 나타내 주죠. 짱돌은 이 인물하고는 정반대로 뭔가 활달하고 움직이는 걸 좋아해서 허리를 쭉 펴고 있고 몸이 이 부분이 이렇게 수그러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쫙 펴져 있고, 뭐 얘가 평상시에 서 있는 자세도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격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고박사 같은 경우는 이 안경 안에 이 눈이 이렇게 동그란데 얘 미니언즈 눈처럼 이렇게 이 눈알이 그 안에 들어있는 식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이 인물의 표정이나 이런 걸 표현할 때 눈썹을 많이 움직여서 그걸 표현하는데 얘는 눈썹이 없어요. 눈만 갖고 이거를 해야 되니까 어, 이 부분이 가능할까 이런 부분에 굉장히 테스트를 많이 해서 실제로 사람같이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이 얼굴이 이 이런 부분들도 캐릭터 디자인을 하면서 만들어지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뭐 의상 같은 경우도 뭐 멋있게 한다기보다 얘네들이 약간 B급 히어로들이다 보니까 음, 옷이 좀 저는 귀엽게 보이기를 바랬어요. 그래가지고 이 빨간색의 유니폼 같이 이렇게 됐는데 옷이 약간 똥싼 바지처럼 <laughs> 밑이 처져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일 때. 그래서 다리가 더 짧아 보이고 어, 이런 모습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비호감일 수도 있는데 이게 더 귀엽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의 표현들이 들어가기도 했, 했었죠.
어쨌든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한 번에 그냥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저도 애니메이션 하기 전까지는 그냥 그림 그려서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이 작업을 하니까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이 하나, 한 명의 이 인물, 캐릭터가 만들어지기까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고민과 공정이 들어간다라는 사실을 알고 좀 놀라웠고, 만들어가는 재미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좀 캐릭터가 만들어지는 과정 중에서 전반부에 해당하는 그림과 디자인 쪽에 중심을 두고 좀 이야기를 드려봤는데요. 아, 그리고 한 가지 공지 드릴 게 있는데, 저희 스트레스 제로가 개봉일을 변경했습니다. 일월 이십칠일에서 내부의 어떤 전략 변경으로 인해서 이월 삼일로 개봉일이 변경됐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도 애니메이션 이야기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